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핵인싸 채널의 Jay Cho 입니다. 여러분 스시 좋아하시죠? 일본 여행 좋아하시죠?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많은 분들이 일본 여행을 꺼려 하시거나 다녀오시더라도 방사능 때문에 많이 찝찝하셨을 겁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수많은 기형식물과 물고기 사진들을 보고 또 많은 일본인들이 방사능에 피폭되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많이 불안하셨을 겁니다. 우리나라도 저렇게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나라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싶었을 겁니다. 그 불안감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정보와 사실에 기반을 둔 탈원전이라는 극단적인 정책으로 가닥이 잡힌 것이 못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여러분들의 오해를 풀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안내해드리기 위해 저희 카이스트 원자과 학생들이 모여 핵인싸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과학과 데이터, 팩트와 사실을 기반으로 원자력과 방사선에 대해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모든 것들을 설명해드리고 오해를 풀어드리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도 핵을 인정하는 사람, 원자력을 인정하는 사람들, 핵인싸가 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하셔서 여러분들이 어디서도 얻어가기 힘든 고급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